오늘은 한국인에게 인기 있는 겨울여행지 삿포로에 위치한 숙소 네 곳을 추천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크로스 호텔 삿포로입니다. 삿포로 중심의 숙소를 찾는다면 크로스 호텔 삿포로를 주목해보세요. 도보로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삿포로 티비타워와 삿포로 제이알 타워에 방문할 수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프런트 데스크와 짐보관 서비스는 여행의 편리성을 더해줄 거예요. 백팔십일 개의 객실이 있는 삿포로 숙소로 더블룸, 트윈룸, superior, 디럭스룸 등 다양한 타입이 준비되니 인원수에 맞게 다양하게 선택하기 좋습니다. 객실 내 티비, 헤어드라이어, 냉장고 등이 준비되어 있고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니 편하게 이용 가능해요. 일월 평일 기준으로 트윈룸을 이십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더 로열 파크 캔버스 삿포로 오도리 파크입니다. 삿포로 중심에 위치한 호텔로 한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숙소입니다. 삿포로 티비타워 근처에 위치해 있어 도보로 방문할 수도 있고 오도리 공원엔 도보 십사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어 여행을 즐기기 좋습니다. 근처 니조마켓, 타누키코지 삿포로 스트릿도 방문하기 좋아요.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프런트 데스크와 익스프레스 체크인, 짐보관 서비스는 여행의 편리성을 더해줄 거예요. 총 백삼십사 개의 다채로운 객실이 준비되어 있으며 깔끔한 인테리어로 친구, 연인, 가족, 누구와 방문해도 만족할 만한 숙소로 공원 전망의 객실도 추천드립니다. 일월 평일 기준으로 스탠다드 더블룸을 이십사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도큐스테이 삿포로 오도오리입니다. 도큐스테이 삿포로 오도오리는 타누키코지 삿포로 스트릿에서 아주 가까운 삿포로 도심 숙소입니다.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오도리 공원이 있어서 여행 중 쉬어가는 시간을 즐길 수 있답니다. 근처에 니조 시장과 삿포로 티비타워도 잊지 말고 방문해보세요. 총 백칠십육 개의 객실은 모두 금연객실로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프런트 데스크와 짐보관 서비스, 안전금고까지 이용 가능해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냉장고와 티비, 에어컨, 세탁기 등이 준비되어 있으니 가족여행에 추천하는 삿포로 숙소입니다. 일월 평일 기준으로 더블룸을 십칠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도미 인 프리미엄 삿포로 핫스프링입니다. 도미 인 프리미엄 삿포로 핫스프링은 타누키코지 삿포로 스트릿 근처로 중심지에 자리하고 있어서 한국인에게 인기가 많은 숙소입니다. 도보로 십 분 이내에 오도리 공원에 방문할 수 있고 근처엔 삿포로 티비타워가 있어서 삿포로 여행을 알차게 즐길 수 있어요. 총 백육십팔 개의 객실은 금연 숙박시설로 운영되며 다국어를 구사하는 직원과 이십사 시간 운영 프런트 데스크, 짐보관 서비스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에어컨, 냉장고, 헤어드라이어 등이 준비되어 있고 무료 와이파이도 제공되니 접근성이 좋은 삿포로 도심 숙소에 머물러 보세요.
일월 평일 기준으로 더블룸을 십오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린 삿포로 숙소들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